먹어, 엄마 갈게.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2학년, 4학년 자녀를 둔 엄마입니다. 오늘은 녹색 교통안전 봉사가 있어서 학교로 늦지 않도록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끼를 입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노란 깃발, 그 다음에 이렇게 소리가 나는 허리라기가 있습니다. 녹색 교통안전봉사는 우리 아이들 안전을 위해서 등하교를 도와주는 봉사입니다. 요즘에는 맞벌이 부부들이 많으셔서 그런지 아버님들도 되게 많이 참여를 해주시더라고요. 아빠한테 맡기고 매번 나옵니다. 그래서 맨날 녹색 쓰는 날은 시리얼과 토스트를 먹고 있어요. 그래도 다른 아이들 봉사하는 마음이니까 기쁜 마음으로 봉사를 하는 것 같아요. 아이들이 무단횡단을 못하도록 펜스 설치가 되어 있고, 저쪽 가운데 부분에도 차들이 불법 유턴을 하지 못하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 학교 주변 교통 환경이 좀 많이 잘 정비가 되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위험하오니 뒤로 물러서 주십시오.
아이들이 가까이 가면 센서로 이용을 해가지고요.
위험하오니 뒤로 물러서 주십시오.
아이들이 못 건너가게 이렇게 소리도 들리고 하는 장비도 설치가 돼 있고요.
위험하오니 뒤로 물러서 주십시오.
그다음에 또 요즘 많이 해주시는 이렇게 노란 발자국이 있는데요. 이런 노란 발자국이 있으므로 아이들이 횡단보도 가까이 서지 않게 하는 효과도 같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초등학생 자녀를 둔 엄마로서 우리나라에서 아동 교통사고 사망률이 많이 줄다고 하는데요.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이 많은 동참과 봉사 많이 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브이로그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